오전 시간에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상고해 나가면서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배는 바울이 지시에 의해 무사히 멜리데 섬에 도착을 합니다. 열나흘째 되던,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 이리저리 쫓겨가더니 밤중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이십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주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더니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닷을 주려는 체하고 거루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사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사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을 음식 먹으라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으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 구원을 위한 것이요 너희 중 머리터럭 하나라도 잃을 자가 없느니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저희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인이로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닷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킷줄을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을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향하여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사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갈까 하여 저희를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저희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원을 얻으니라. 자, 사공들이 육지가 가까운 줄 알고 먼저 도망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사람이란 것은 우선 나부터 살자 하는 이런 마음들이 있죠. 그래서 사공들이 도망하려고 하니까 바울이 그것을 알고 어, 어, 못하게 그렇게 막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의 사공들이 없으면 우리가 위험하게 된다 하며 도망하려는 것을 알려주린 백부장이 도망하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죠. 자, 그래서 바울이 먼저 예언한 대로 머리털 하나, 하나라도 잃을 자가 없느니라 하면서 떡을 축사하고 나눠주어 먹게 그렇게 말합니다.
육지가 가까이 보이자 배를 멈추게 그렇게 합니다. 헤엄쳐서 육지로 가게 하는 동안 죄수들이 도망할 줄 모르니 죽이자고 그렇게 합니다. 자, 이때 또 바울이 한번 죽을 고비를 넘기는 거예요. 어, 그냥 자, 죄수들 저 도망가면 안 되니까 그냥 아예 죽이자 이렇게 해서 죽였다면 그 중에 뭐예요? 바울도 죽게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섭리가 그게 아니니까 어, 결국 백부장이 죽이지 못하게 합니다. 바울을 살리려고 백부장이 죽이지 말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죽고 사는 것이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의 작정대로 되어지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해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살리고자 할 때는 반드시 살리신다. 그걸 믿고 그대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천십 년 음, 다윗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라. 시편 백사십오 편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만 의지하는 방법 외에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우리가 병들어도 그렇잖아요. 병들어도 뭐 하나님이 살리려면 살리는 거고 죽이려면 어쩔 수 없이 죽는 거고, 어, 그러니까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극한 환난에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 택한 자는 반드시 보호해 주신다. 자, 그래서 무슨 뭐, 어, 성도가 병 걸리면 다 낫는다 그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데려갈 때가 되면 또 데려가는 거고, 또, 어, 사명이 있다 그러면 또 남겨둬서 이 땅에서 일을 하게 또 그렇게 만드시는 거죠. 배는 바울의 지시에 의해 무사히 멜리데 섬에 도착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사공들이 도망하려는 것을 백부장의 말에 도망하지 못하게 하고 머리털 하나라고 이를 자 얻게 되리라 하며 안심을, 어, 시켜주죠. 그래서 죄수들이 도망할지도 모르니 죽이자 하나 백부장이 바울을 살리려 죽이지 말자고 합니다. 자, 이렇, 이러한 사건들을 통해서도 여전히 뭐예요? 땅끝까지 전도가 되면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으로 하는 바울의 편에서 볼 때는 실패한 것 같으나 하나님 편에서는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니 성공적 역사 섭리 과정인 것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죄수의 몸이 되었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어때요? 실패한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다른 데 있는 거죠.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그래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그게 성공이죠.
네.
어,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서는 뭐 여러 가지로 가난하게 없는 것 같이 그렇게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예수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면 그게 성공입니다.
아멘.
그 삶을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사람들이 봤을 때의 성공이다 실패다 이런 데다가 신경을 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살리신다, 여기에다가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예언대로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게 되고 전도하게 된다는 내용이 이제 이십팔 장에 주어집니다. 자, 이십팔 장 일 절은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독사에 물려서도 상함이 없음을, 아, 이게 이제 하나의 표적이죠. 표적을 통해서 바울을 보호하시는 섭리가 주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날 성도들은 어떠한, 바울도 이 표적으로 보호했잖아요, 지금. 네, 독사에게 물려도 죽지 않게. 그럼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어떠한 표적을 보여주시는가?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표적, 표적을 보여달라니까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 요나의 표적은 하나님이 요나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한 그거를 갖다 알게 만드는 거죠. 죽을 뻔한 요나가 고개 뱃속에서 다시 살아나는 거. 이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다. 그러니까 지금도 성도들에게 그러한 표적적 사건이 주어지게. 그러니까 그 표적이라는 건 뭐냐? 죽이고 살리는 표적이죠. 그거를 지금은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서 우리를 살리시는 표적을 지금 행하시고 있다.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손길이 지금 어떻게 해요? 주어지고 있다.
아멘.
근데 어떤 마귀는 뱀에 물려도 안 죽는 어떤 이런 표적만 생각하고 있는다 이게. 근데 그게 아니라 성령이 오셔서 말씀을 깨닫게 해서 우리 영을 살리는, 그죠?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역사하도록, 이게, 이게 가장 큰 표적이에요.
아멘.
그게 요나의 표적이고, 예수로 살고, 그죠? 예수로 우리가 영생에 이르게 된다. 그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지금 살게 하시는 생명의 역사를 우리에게 전개하시고 있다. 그걸 볼 수 있는 게 영안이죠. 그걸 봐야 되는데 사람들은 아, 예수 믿으면 그냥 부자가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해야 되고, 뭐 예수 믿으면 꼭 건강, 야, 에? 해야 된다. 요런 사고관념은 그건 적당치 않죠. 왜? 건강하게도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고, 건강 안 하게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 뜻대로 하는 건데 우리는 내 뜻대로 예수 믿으면 건강해야지. 건강 못하면 그건 뭐 예수를 잘 못 믿었던가 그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다. 그런 생각을 버려야 돼요. 지금도 어때요? 여전히 내 육은 약해지나 쇠하나 내 영은 뭐예요? 날로 새롭게 그렇게 성령을 보내서 지금 우리를 자라게, 영이 자라도록 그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바울이 말한 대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그 집이 지금 뭐예요? 그 집인 성도, 성도가 지금 지어져 가도록, 지어져 간다는 건 영이 자라게 되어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점점 삶을 살아간다는 그런 뜻이죠.
아멘.
이렇게 해서 큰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우리가 바라봐야지, 에, 내게 주어진 당면한 문제 해결하는 이런 것만 어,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어, 일단은 이 생명의 역사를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역사하도록, 그죠? 어, 이건 이제 후패하지만, 우리 육은 후패하지만 두음더미 같지만 그 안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하시는 섭리가 하나님의 손길이 지금도 뭐예요? 여전히 주어지고 있다.
아멘.
이걸 생각을 하면서 그래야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주어진다. 이게.
아멘.
당면한 문제 안 해결해 주면 어때요? 하나님이 없나 보다, 하나님이 죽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크게 봐야죠. 크게. 내 생명을 소생케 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해서 소생케 해서 지금 내 영이 자라게 해서 하나님의 신령한 나라에까지 지금 계속 뭐예요? 인도해 나가시고 있다. 그래서 진행되고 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지는 거죠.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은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토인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비가 오고 날이 참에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한 못 나무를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을 인하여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토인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달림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라. 그러니까 이 토인들의 생각이라는 게 뱀에 물리면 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뱀이 문 거다. 살인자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게 이게 참 어리석은 거죠.
그게 토인들의 생각이 거기밖에 에, 못 미치고 있다는 건 한마디로 뭐예요? 무식하다는 얘기잖아요. 에, 뱀에 물릴 수도 있는 거지. 에, 뱀에 물렸다고 살인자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오늘날 에, 뭐 조금 에, 감기나 들고 어, 몸이 아프면 에, 저거 하나님이 에, 저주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건 굉장히 어리석은 거다 이거예요. 그건 무지한 거예요. 왜? 하나님은 예수 보내서 우리를 이미 죄 가운데서 살렸죠. 성령 보내서 교회 세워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말씀으로 양육, 무장, 투쟁, 승리하기 이걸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 그런 뭐 감기 조금 걸렸다고 해서 이건 뭐 하나님이 버렸나 보다, 저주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건 이 하나님의 커다란 섭리 자체를, 성경 자체를 모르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열심히 일하시는데 어, 내게 좀 불리한 일이 있다고 해서 그 하나님이 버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 대부분 또 병들면 또 마음이 그렇게 약해지잖아요. 그런 마음을 우리가 이런 성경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진짜 예수 보내고 성령 보내서 교회 세워서 말씀으로 양육, 무장, 투쟁 승리하고 있다. 이걸 누누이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는 거는 그런데 빠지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 마음이 약해지지 말라. 그래서 담대함을 우리가 가지고, 신앙인들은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야죠. 자, 그렇게 뭐 살인자로다 이런 생각밖에 못하는 예, 그 토인들이 있었죠. 예, 바다에서는 구원을 얻었으나 공의가 살지 못하게 하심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뜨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가 붙든지 혹 갑자기 엎드러져 죽을 줄로 저희가 기다렸더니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려 생각하여 말하되 신이라 하더라. 이게 엄청 진짜, 그러니까 무속신앙자들은 이렇게 어리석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섭리는 또 이런 것을 통해서 어때요? 바울을 지금 보호하시는 섭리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광풍에 표류하다가 밀레데 섬에 도착하게 되고 날이 참에 불을 피우고 한 나무 불에 넣으니 뜨거움을 인해 독사가 나와 바울의 손을 물어버리죠. 바울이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던 사람이 아니라 생각하고 신이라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곤경을 벗어나도록 하나님이 지금 이 표적을 통해서 역사해 주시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천사백사십칠 년 모세를 통해서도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대니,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가 살더라. 그래서 이것도 표적이죠. 근데 이 표적은 결국은 뭐예요? 하나의 모형이고 완성은 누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완성하시죠. 예수님이 장대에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다 죽어야 되는 우리 인생들을 택한 자들을 어때요? 예? 살리, 살리시는 놀라운 역사가 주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광야에서의 놋뱀 사건은 결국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알려주는 거죠. 미리, 미리 알려주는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알려주고 또 예수님이 막, 에, 십자가의 막대기에 달리시는 그런 상황이 에, 그대로 주어지는 건 뭐예요? 그 일을 누가 한다? 하나님이 하시고 있다.
아멘.
그거를 깨닫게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아직도 유대인들은, 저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예수가 메시아다 아직도 믿지 않고 있잖아요. 근데 이러한 사건들이 구체적으로 다 밝혀줬는데 어떻게 성경을 믿으면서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깨닫지 못하느냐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도 뭐예요? 결국은 믿을 자와 더디 믿을 자와 빨리 믿을 자, 이방인들은 빨리 믿고 유대인들은 더디 믿게 이렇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섭리다. 뱀의 독에서도 건져 주십니다. 그러니까 뱀의 독뿐이, 독뿐만 아니라 진짜 더 무서운 건 뭐예요?
사망.
사망 권세죠. 사망에서도 우리를 건져 주신다.
아멘.
에? 이거 생각할 적에 근데 뭐 어, 아, 사도 바울도 뱀에 물려도 까딱 없었다. 하나님 내게도 그런 표적 보여주세요. 그보다도 더 큰 표적이 뭡니까? 에? 사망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의 가장 큰 표적은 예수죠. 결국 예수님이. 에, 그래서 십자가의 표적이 가장 큰 표적이다. 그게 바로 요나의 표적이다. 또 바울의 경우는 이 뱀의 독사에 물려도 해함을 받지 않는 이런 거는 에, 그 모든 표적들이 결국은 에, 종국에는 뭘 말해주는 거예요? 종국에는 사망 권세. 그게 가장 무서운 독이잖아요. 사망의 무서운 독, 그죠? 어, 그 독에서 우리가 택한 자는 건짐을 받게 되어진다. 그래서 난 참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다. 에? 그걸 깨달아져야 되는 거죠. 아, 정말 바울은 뱀에서 건져줬는데 오늘 우리는 뭐예요? 사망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줬네?
아멘.
아, 이 생각할 수 있게. 그래서 바, 바울이 뱀에서 예, 물려도 죽지 않은, 않아서 기뻐하는 것보다 우리는 사망 권세에서 예, 그걸 해침을 받지 않고 사망에서 이기는 이런 축복을 주신 걸 생각할 때 우리는 바울보다도 더 기쁨 충만해야 되죠.
아멘.
예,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주어져야 됩니다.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독사에 물려서도 상함이 없게 되는, 하나님의 이 표적은 결국은 바울 일행을 보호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로마에까지 가게 만드신 하나님 표적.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 당해도 뭐예요? 하나님께서 성령 보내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게 해 주신 건 우리는 결국은 어디 가게 만드는 거예요?
천국.
하나님의 나라, 신령한 나라에 들어가게까지, 그때까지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아멘.
아, 그렇지 않아요. 사망 권세를 못 이기면 뭐예요? 하나님 나라, 신령한 나라 못 들어가잖아요. 그죠? 아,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 땅에 가는 것 마냥 아, 이 육신의 나라를 벗어버려야 신령한 나라, 영의 나라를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육의 나라와 영의 나라, 그거를 넘어갈 수 있게, 넘어갈 때에 그 가로막힌 게 뭐예요? 사망이잖아요. 사망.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뭐예요? 죄잖아요. 사망이라는 거. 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신령한 나라에 가야 하나님 만나는데 그 나라에 못 가게 만드는 게 뭐예요? 사망이잖아요. 사망, 죄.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그거를 누가? 예수님이 다 이기고 해결해 주셨다. 그러니까 이 놀라운 우리는 이 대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렇죠?
아멘.
대축복을 받은 거다.
아멘.
그러니까 조금 뭐 병들었다고 마음 약해지지 말고 담대함으로 내 육신은 이렇게 하나님 불러간다 할지라도 내 영은 하나님 그 신령한 나라, 사망 권세를 이기고 신령한 나라에 반드시 들어가게 해주신다. 나는 그 약속을 믿는다. 여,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멘. 아멘.
어, 이거를 그래서 늘 마음이 약해질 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리고 속으로 주기도문 외우듯이 그걸 외워야 돼요. 주기도문이 외울 것이 아니라 그걸 외우면 돼요. 그죠? 예, 사망 권세를 반드시 이기게 해주신다. 그게 바로 부활신앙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활신앙을 우린 왜 분명히 예, 이기게 해주신다.
예수님이 이기셨다. 고로 예수와 한 몸 된 나도 사망 권세를 이기고 육을 벗어버리는 그날에 신령한 나라에 들어가게 반드시 해주신다.
아멘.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멜리데섬에서 독사에 물린 거 요 정도가 아니라 더 큰 축복을 우리는 받은 것이다.
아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죠. 그래서 이 풍랑을 피로하다가 멜리데섬에 도착하게 되고 독사에 물리죠. 바울이 불을 지피우다 독사에 물리지만 죽지를 않습니다. 독에도 해함을 받지 않는 건 뭐예요? 이때 성령께서 함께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는 걸 보고 사람들이 에, 사람이 아니라 신이라고 이렇게 신대접을 받게 되죠. 자, 이런 사건을 통해서 전도가 계속되는데 하나님의 계획이 바울로 하여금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인데 광풍으로 능력을 보여주시고 로마로 가도록 어, 잃은 것을 다시 보충해 주기 위한 어, 이런 표적적 사건이 주어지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 로마에까지 가는 것이 하나님의 작정섭리니까 중간에 어떤 어려움이 주어져도 그거는 하나의 뭐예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이 신령한 나라에 분명히 들어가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은 분명히 이루어지니까 들어가는데 이 땅에서 어려움 당하는 건 이건 하나의 과정이다. 그러니까 궁극적인 하나님의 우리를 신령한 나라에 들어가게 하는 하나님의 그 손길은 절대 뭐예요? 멈추지 않는다. 이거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야 신앙생활에 뭔가 효과가 나타나는 거지. 그냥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해놓고는 뭐 조금만 어려움이 있으면 그냥 마음이 무너져 버리면은 그건 곤란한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건 정상적인 어때요? 신앙생활을 하지 못했다는 거. 그러니까 말씀을 제대로 깨달지 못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진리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어디서? 그 죄악에서 사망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 이 담대한 에, 믿음, 그죠? 마음이 약해질 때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나를 자유케 한다. 그 진리가 사망 권세에서 나를 자유케 하리라. 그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럴 때 우리의 심령에 평안과 담대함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다는 얘기죠. 하나님을 믿으면서 난 그의 언약을 믿지 못하겠다. 그죠? 난 부활을 못 믿는다. 그러면 하나님 믿는다고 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부활, 부활함을 받아 신령한 나라에 들어가도록 만드는 거죠. 근데 그 일을 믿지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다 이게. 그럼 어떤 분은 네, 예? 그렇다고 내가 하나님이 안 믿는 거 아니다 <laughs> 이러면 승질 낼지 모르지만은 결과적으로 봤을 땐 그렇지 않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믿음을 우리는 항시 가지고 살아요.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이 주어지죠. 그때마다 어쨌든 하나님은 내 영을, 내 영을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언약대로 나를 구원해 주시고 그 신령한 나라 인도해 주신다. 이 믿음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정말 바울을 독사에 물려도 보호해 주신 것 같이 우리를 이제